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앞날에 좋은 일이 생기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테리 사건과 예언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 제이십일 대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가 막을 내렸습니다. 많은 논란과 혼란 속에서 결국 이재명 후보가 차기 대통령으로 확정되며 한국 정치사는 다시 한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당선은 단순한 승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사회의 깊은 불신, 분열, 갈등이 하나의 정점에 도달한 결과이며 동시에 그가 짊어져야 할 짐은 전례 없이 무겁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이후 첫 연설에서 민생, 경제, 통합이라는 세 단어를 가장 먼저 꺼냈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한민국이 직면한 현실은 단순한 정책 수단으로 해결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미중 패권 경쟁의 최전선에 서 있고 그 여파는 외교, 경제, 안보, 산업 모든 분야를 흔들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이천이십오 년 들어 다시금 강도 높은 대중국 관세를 부활시켰으며 이는 한국 기업에게도 사실상 비관세 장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삼성, 엘지, 현대 등 주요 대기업은 미국 내 생산 비중을 높이고 있지만 원자재 수입의 대부분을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 현실에서 미중 간의 선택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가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미국과는 전략적 동맹, 중국과는 실용적 우호를 강조해왔습니다. 하지만 취임 후 첫 외교 무대에서는 벌써부터 압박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미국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는 한국산 배터리 전기차 부품에 대해 새로운 검토 조치를 예고했으며 중국은 한중 에프티에이 후속 협상을 이용해 한국의 기술 협력 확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러한 미묘한 균형 속에서 외교 실수가 발생할 경우 그 파장은 한반도의 지정학 전체의 불안정을 불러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과 중국은 단순한 외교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날 대한민국의 생존을 가르는 축이며 동시에 예언서에서 언급된 핵심 좌표이기도 합니다. 예컨대 정감록은 큰 나라 두 곳이 남과 북을 끌고 갈 때 중심은 혼돈 속에서 깨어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큰 나라는 오늘날의 미국과 중국, 중심은 곧 한반도 그 자체일 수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천이십오 년의 대한민국 정치 변화가 바로 이 시점에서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예언 해석가들은 오래전부터 다섯째 해의 중간 붉은 별이 길을 밝히고 새 기운이 서울을 휘감는다고 해석해왔으며 이는 이번 선거와 무관치 않다고 주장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적 상징은 변화입니다. 그는 기존 질서의 인물이 아닙니다. 중앙 정치에서 오랜 시간 몸담은 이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민심의 분출 속에서 부상했고 결국 가장 강력한 제도적 기득권이었던 양당 정치 구조를 뚫고 정상에 올랐습니다. 문제는 이제부터입니다. 그가 추진해야 할 국정과제는 단순한 개혁이 아닙니다. 이미 무너진 신뢰를 복원하고 엇갈린 민심을 하나로 묶으며 동시에 외부 강대국 사이에서 균형 외교를 성공시켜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야말로 초고난도의 국정운영입니다. 국내적으로는 세 가지 과제가 시급합니다. 첫째는 집값과 고령화, 둘째는 산업 재편과 일자리 창출, 셋째는 국가 부채와 복지 재조정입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의료연금 개편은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세대 간 갈등의 문제로 이어지고 있어 누구도 쉽게 손댈 수 없는 분야가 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기본소득과 디지털 전환, 그린 뉴딜 등 미래 산업에 투자하겠다고 밝혔지만 실현 가능성과 재원 조달 방안에 대해서는 여전히 국민적 의구심이 큽니다. 여기에 외교안보 문제는 더욱 심각합니다. 북한은 최근 다시금 중거리 미사일 시험 발사를 진행했으며 러시아와의 군사 협력이 더욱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를 전략적 위협으로 간주하고 있으며 일본은 자위대 작전 범위를 확대하려는 입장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첫 외교 과제로 미중 사이에서의 안정적 조율뿐 아니라 북핵 문제에 대한 독자적 해법을 제시해야 한다는 중대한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는 평화를 만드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말했지만 현실은 평화를 강요할 수 없는 냉혹한 외교의 세계입니다. 이쯤에서 다시 예언을 떠올려 봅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붉은 기운을 가진 자가 북방의 불을 껐고 동방을 밝히리라고 했습니다. 일부 예언 해석가는 이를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리더십 교체와 연결 지으며 사회주의 성향을 지닌 리더가 북방과의 대화를 이끌 가능성이 크다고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대한민국의 미래는 더 이상 전쟁과 평화의 단순 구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이제 누가 얼마나 지혜롭게 균형을 잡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국제전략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는 최근 보고서에서 한국의 새 정부는 중국과 미국의 사이에서 최초로 중립적 외교 노선을 실험할 유일한 민주주의 국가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은 전 세계적으로 중도균형 외교를 얼마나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지 지켜보는 시험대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한국은 내부적으로는 국민 통합과 경제 회생, 외부적으로는 미중관계와 북핵 위기라는 두 개의 거대한 산을 동시에 넘어야 합니다. 이것은 과거 어느 정부도 한 번에 경험한 적 없는 이중의 고비입니다. 따라서 이번 이재명 정부는 성공하면 세계적 리더십, 실패하면 국가 분열이라는 양면의 칼날 위에 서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도자가 위에서 흔들리면 뿌리는 뽑히고 강은 흐르지 않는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믿음이 아니라 정확한 선택과 냉철한 준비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 걸까요? 과거처럼 진영을 나눠 싸울 시간은 없습니다. 더 이상 국민을 대립시키는 정치가 아닌 국민을 하나로 묶어내는 정치가 필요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그 역할을 해낼 수 있을지, 혹은 또 하나의 좌절이 될지는 앞으로의 육 개월, 그리고 일 년이 모든 것을 말해줄 것입니다. 예언은 단지 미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언은 지금을 꿰뚫어보는 렌즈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은 우연이 아니라 시대의 방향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제 당신의 판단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끝으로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이 잘 풀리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처럼 우리 채널은 앞으로도 예언과 미스테리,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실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을 제시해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미래를 함께 준비하는 작은 시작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